글쎄요, 좀 관상 얘기도 그러니까 모든 게 하나이기 때문에 다 도 같으면 똑같은 답을 해야 된다고 저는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뭐 마이상수라고 그래서 어? 그 마이선사, 그 저 저 저 서사 화산에서 그 도가 뜨신 그 마이선사가 마이상사를 썼는데 사주팔, 아, 그 얘기죠. 그러니까 사주보다도 관상이 관상불의 심상이라고 뭐 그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 관상불의 심상이라고? 그 심상이라고 하는 게 뭐 상자를 또 이렇게도 쓰게 하는데 마음에 마음을 잘 써야 된다. 일체 유심조라는 얘기도 있죠. 어? 일체 유심조가 있는데 심상이라고 하는 게 마음의 상태니까 그게 사로 사주팔자라는 얘기예요. 결국은. 그죠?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가 달라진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관상불의 심상이라는 얘기는 관상보다도 팔자라는 얘기인데 사람들은 이 심상, 마음 가는 길이 운명이라고 얘기를 아까 드렸습니다. 그렇죠? 그다음에 일체유심조라는 얘기는 모든 게 마음 먹기 달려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마음이 조작하는 거란 얘기예요. 그죠? 마음이 조작하잖아요. 그죠? 어느 순간에 엄마가 미웠다, 아빠가 미웠다, 애인이 미웠다, 좋았다 이렇게 다 조작하죠? 그게 결국 쌓이고 쌓여서 인생을 살아가지고 자기 삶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결국 심상이나 일체유심조 이런 얘기가 다 마음의 작용이니까 그게 곧 팔자다, 운명이다 하는 얘기죠. 마음, 마음을 바꿀 수 있으면 인생이 바뀌는 거죠. 마음을 바꾸면은. 그죠? 따로따로가 세상에서 마음 바꾸는 일이 쉽습니까? 그렇죠? 내 마음 바꾸는 게 제일 어렵기 때문에 그 마음 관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도인들이 도 닦고 하는 게 결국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거라는 얘기죠.